엑소 내 고음 셔틀을 맡고 있는 이 사람은 첫인상으론 존재감이 없다 생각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예요. 왜냐고요? 찬찬히 살펴봐요.
찬열, 백현 몰라요. 백현, 찬열 몰라요.
알고 보면 파헤칠 게 너무 많은 엑소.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엑소 탐구 생활이에요. 엑소에서 첸을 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지금부터 그 사람의 특징을 면밀히 살펴봐요. 첸도 지나칠 수 없는 비정상적인 프로필이에요. 아까도 말했듯이 고음을 담당하는 첸이에요. 타고난 성대 덕분에 거의 모든 노래를 소화할 수 있다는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의 얘기가 있어요. 극히 주관적으로 정해진 외모 서열에서 당당히 11위에 오르시고, 그리고 닮은 꼴은
공룡을 닮았어요. 공룡을 닮았어요.
공룡을 닮았어요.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첸의 특기가 있어요. 방금도 지나갔는데 그 특기가 첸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빼먹으면 안 돼요. 자, 지금부터 첸의 소음이 들릴 예정이니 스피커 음량을 알맞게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나한테 왜 그래?
이건 매우 양호한 거예요.
공룡같이 생겨서?
공룡같이 생겼어. 야, 왜?
서서히 본능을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김종대학교 아외과 수업이에요. 일단 발성을 위해 몸을 구부리고 다시 피면서 지르세요. 간단하죠? 시청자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노래할 때 나오는.
제가 언제 그랬어요? 제가 절대 안 그랬어요.
사실 남동생이 찡찡대면 죽이고 싶겠지만 첸이 아니고 종대가 찡찡대면 뭔가 노래 같아요. 그리고 종대는 춤도 잘 춰. 첸싱 머신께서 러닝머신을 타고 계십니다. 춤꾼계의 혁명이죠. 춤에 대한 고집을 봤듯이 고집이 매우 세서 뭐더라는 유행어를 전파시켰죠. 이렇게 다시 써보는 종대의 프로필이에요. 첸이 누군진 모르겠고 종대라면 아회 거리고 춤에 대한 쓸모없는 열정에 가득 찬 건 알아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다른 건 다 몰라도 엑소 내 보컬 중 가장 노래 잘 부른다는 걸 알아주세요. 그게 첸이고, 종대의 특징을 3분 만에 설명하기는 힘들었지만 대충 이 정도예요. 춤 정말 잘 추고요. 정말 비글답지 않아요. 여하튼 비글이라 하면 대장인 비글대장 첸첸을 검색해보시는 게 어떤가요? 지금 당장.